요즘 티타늄 소재 냄비가 인기가 많은 것을 알고 있을까? 티타늄이 인기인 이유는 스테인리스나 무쇠, 프라이팬이나 냄비보다 가볍고 튼튼하기 때문이다. 또한 금속 성분의 용출도 없기 때문에 금속 냄새가 나지 않는 것도 추천한다. 열전도율이 조금 낮지만 보온성이 높아 차분히 식재료의 열을 통과시키는 것이 가능하다. 시간을 들여 익히고 싶은 고기, 요리 등 조림 요리에 적합하다. 또한 강도가 매우 높아 쉽게 뒤틀리지 않는 것도 매력이라 할 수 있을 것이다. 게다가 티타늄에는 매우 얇은 투명 산화 피막이 있다. 이 산화 피막은 매우 강한 내식성과 항균성을 발휘해 주기 때문에 열화율이 낮으므로 매일 요리에 사용하는 냄비로는 매우 우수한 소재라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면 장점만 느껴질 수 있지만 티타늄 냄비에는 단점도 존재한다. 열전도율의 낮음에 대해서는 아까의 항목에서도 조금 언급한 대로로 빨리 센 불로 식재료를 익히고 싶다라고 하는 장면에서는 큰 디메리트다. 또 불이 직접 닿은 곳이 매우 고온이기 때문에 냄비 표면 온도가 장소에 따라 차이가 날 수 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최근에는 티타늄 냄비에 불이 닿는 바닥면에 열전도율이 높은 스테인리스나 알루미늄을 코팅하고 있는 것도 많다. 구입할 때는 티타늄의 단점을 이해한 후 그 냄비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확실히 체크하자. 그 외 소재의 냄비는 어떨까? 철이나 구리 냄비는 오래전부터 사랑을 받고 있다. 많이 쓸수록 재료가 덜 달라붙는 철 냄비, 열전도율이 높아 인기 있는 구리 냄비. 이 두 종류의 냄비에 관해서는 일생의 것으로서 오랫동안 소중히 사용하고 있는 사람도 많다. 이어 알루미늄 냄비에 대해서인데 알루미늄은 가벼움과 열전도율이 높아 압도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다. 달라붙기 쉽다는 알루미늄의 약점도 테프론 가공이 돼 있으면 문제가 없어. 가정용 냄비로 매우 사용하기 쉬워 인기다. 절대로 이 냄비가 최적이라는 것은 없기 때문에 자신이 어떤 요리를 만드느냐에 따라 최적의 냄비를 선택해보자.